좋아라. 한 번 더. 예쁜 내님 아이 좋아라. 이리 볼 때는요, 요리 보고 저리 볼 때는 요리로 가고 저리로 가면서 일단 가슴 열기 먼저 해줘요. 이리 봐도 내 사랑 쭉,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라는 같아요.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갑니다. 1절에 당신은 손목 관절 운동 시켜드려요. 자, 앞으로 나가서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. 그 다음에 엇박자로 가요. 쿵짜자 쿵짜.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. 네, 날 좀 반겨주이소. 이거예요. 그 다음에 또다시 맞잡은 두 손 놓지 말아요. 꼭 안아주세요. 헐, 아이 좋아라. 그대로 아이 좋아라. 예쁜 내리마 아이 좋아라. 나 무조건 돌려줘. 아셨죠? 손목 관절 반짝반짝이 아니고 반짝반짝이 아니고 돌려.